일. 성격은 얼굴에 나타난다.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얼굴 표정과 몸의 언어로 나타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통해 그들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웃는 얼굴과 밝은 눈빛은 친절하고 쾌활한 성격을 나타낼 수 있고, 찡그린 얼굴과 주먹을 꽉 쥐는 손은 화가 난 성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눈치를 잘 채는 능력이 있다면 상대방의 몸의 언어를 통해 그들의 감정과 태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생활은 체형에 나타난다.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취하는 식습관과 운동습관, 생활습관 등이 체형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주로 슬림하고 근육질인 체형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 불규칙한 식습관과 운동 부족으로 인해 비만 체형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 자세나 움직임, 자세한 표현 등도 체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삼. 본심은 행동에 나타난다. 사람들이 실제로 하는 행동이 그들의 진정한 생각과 감정을 나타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친구를 아주 소중히 생각해 라고 말하면서도 친구와 만날 일이 생기면 계속해서 약속을 미루거나 불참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 사람의 행동에서는 친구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이 나는 환경보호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고 말하면서도 일상생활에서 쓰레기를 마구 버리거나 에너지 낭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 사람의 행동에서는 환경보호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밝히는 것이 중요하며 그러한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 본인의 신뢰성과 타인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 미의식은 손톱에 나타난다. 사람들의 세부적인 습관이나 생각 방식이 그들의 외모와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손톱은 매우 작은 부분이지만 사람들이 손톱에 대해 어떤 생각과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가 그들의 미적 감각과 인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깨끗하고 예쁜 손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의 외모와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반면 손톱을 자주 깎지 않거나 지저분하게 관리하는 사람은 개인 위생에 대한 관심이 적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손톱을 꾸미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섬세하고 미적 감각이 뛰어나다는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반면 손톱을 깨끗하게 관리하지 않는 사람들은 개인적인 세부 사항에 대한 무관심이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 청결함은 머리에 나타난다. 사람들의 청결한 습관이나 생활 방식이 그들의 머리카락 상태와 미적 감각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머리카락은 사람의 외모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건강하고 깨끗한 머리카락은 청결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개인 위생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머리카락을 자주 관리하고 예쁘게 꾸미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외모에 대한 미적 감각이 뛰어나다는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반면 지저분하고 건강하지 않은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개인 위생이나 건강에 대한 무관심이 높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머리카락이 단정하지 않고 혼자 자라난 듯한 모습을 보인다면 개인적인 관심과 체계적인 생활 습관에 대한 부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육. 배려는 먹는 방법에 나타난다. 사람들이 먹는 방식과 습관이 그들의 배려심과 사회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먹는 방법은 사람들의 인격과 태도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식사 중 다른 사람들의 음식이나 식기를 배려하고 청결하게 사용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심이 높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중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사람은 사회성이 뛰어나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고 음식이나 식기를 남발하거나 식사 중 대화에 참여하지 않고 무관심한 태도를 보인다면 배려심과 사회성이 부족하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비난하거나 식사 중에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는 사람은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부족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식사 중에 먹는 속도가 매우 빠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기다리지 않고 자신의 시간을 우선시하는 경우일 수 있으며 자신이 필요한 것을 제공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기다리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칠. 마음의 힘은 목소리에 나온다. 사람들의 목소리가 그들의 감정과 마음 상태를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소리는 흔히 우리의 생각, 감정, 태도, 성격 등을 표현하는 수단 중 하나로 사용됩니다. 긍정적인 마음 상태에서는 목소리가 밝고 적극적이며 친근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마음 상태에서는 목소리가 둔하고 꺼림칙하며 거리낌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목소리 톤, 속도, 음높이 등이 그들의 감정 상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목소리는 사람들이 상황에 맞게 자신의 감정과 태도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이 불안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목소리로 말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들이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소리는 상황에 따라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에게 올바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팔. 스트레스는 피부에 나타난다. 스트레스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 중 하나로서 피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트레스는 인체의 호르몬 분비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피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스트레스로 인해 생성되는 호르몬은 콜라겐 분해를 촉진시켜 피부 탄력을 저하시키고 주름 등의 피부 노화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구. 차분하지 못함은 다리에 나타난다. 신체 어딘가에 나타나는 증상을 통해 개인의 정서나 감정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특히 다리는 우리의 움직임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감정이나 정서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다리를 가만히 놓고 있지 못하고 떤다거나 촐싹거리는 행동 역시 안절부절 못하는 불안한 마음 상태를 나타내는 신체적 증상 중 하나입니다. 이는 일종의 불안장애의 일종으로 정서적으로 긴장되거나 불안하거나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높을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기 위한 본능적인 반응으로 일어납니다. 때문에 떨거나 다리를 촐싹거리는 것은 우리의 감정이나 정서적 상태를 나타내는 신체적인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십. 인간성은 약자에 대한 태도에서 나타난다. 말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얼마나 성숙하고 지혜로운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기준 중 하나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누구든지 자신보다 상황이 어렵고 약한 사람들에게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간성이 얼마나 높은지가 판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경우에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나누거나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필요에 대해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고 그에 맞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거나 협력하는 사람이 더 높은 인간성을 가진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와 반대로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하거나 괴롭히는 태도를 취하는 사람은 인간성이 부족한 사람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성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와 그에 따른 행동으로부터 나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약자에 대한 배려와 도움의 정도는 우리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더욱 발전된 인간으로 자리 잡았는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위 말은 항상 참된 것은 아닙니다. 외형적인 면들이 모든 것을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다른 방면에서도 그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